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귀와 정세와 권세, 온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과 투쟁에 우리는 예외 없이 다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 영적인 싸움이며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임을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리 계속해서 우리가 본 것은 사단의 세력과의 영적 전쟁에 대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밝혔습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우는 우리는 우리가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가진 그 무기, 그 갑주들을 능숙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바울 사도는 이 18절, 19절 말씀을 통해 영적 전쟁의 승리를 위한 필수 요소인 기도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제목이 항상 기도하라입니다. 오늘 18절, 19절을 보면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항상 기도, 성령 안에서의 기도, 깨어서 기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 증거를 위해, 복음 증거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5가지 기도의 내용을 오늘부터 5주 동안 함께 나누어 이 영적 싸움 가운데 기도로 무장하고 또 승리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갑옷의 여러 부분들을 우리가 취해서 그것들을 조심스럽게 착용하고 또 가르쳐 주신 대로 기록한 방법에 따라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말하고 나서 그 모든 것 위에 더하여 항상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우리에게 대해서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전신갑주에는 속하지 않지만 그 우리가 입은 전신갑주가 더 견고해져서 영적 전쟁에서 보다 탁월한 기능을 발휘하도록 하는 그 기능을 담당하기 때문에 바울은 이것을 따로 떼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미 주신 이 갑주들은 기계적으로 아니면 마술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영적 싸움에 나아가 전신갑주를 입었다고 할 때 우리가 미혹되기 쉬운 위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갑주를 입고 있는 동안 더 이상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고 느끼는 겁니다.
갑주는 정말 완전하기 때문에 갑주가 저절로 혹은 그것만으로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고 아주 기계적으로 자동적으로 싸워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착용하고 있을 때는 방심해도 괜찮고 방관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미혹되기 쉬운 위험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원칙과도 분명히 상반되는 것이고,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그렇게 안이하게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싸우기도 전에 패배할 것임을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어느 때든지 전신갑주를 입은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과 생생한 관계에서 하나님으로부터의 능력과 힘을 얻지 못한다면 모든 갑주가 그 자체로는 우리에게 전혀 승리를 주지 못하고 그 자체로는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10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가장 처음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주 안에서 그리고 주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십시오. 그런 교훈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항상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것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한다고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과 계속 교통하고 교제하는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갑주를 입고 하는 그 어떤 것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필수적으로 정말 친밀함을 늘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친밀함을 유지하게 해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기도는 필수 조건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먼저 한 목소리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 늘 깨어서 모든 일에 인내하며 성도를 위해 간구하십시오.
항상 기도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면서 기도에 대해서 두 가지 단어를 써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우리말 성경에는 기도와 간구라고 하는 두 단어를 썼죠. 이 기도라고 하는 단어는 프로슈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깊이 인정하면서 예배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간구라고 하는 단어는 이 데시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전능하신 그분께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간청하는 기도, 간구이죠. 그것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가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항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 단어 그대로이죠. 모든 시간 또 모든 기회 안에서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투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는 항상 긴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전쟁터에 있는 우리가 긴장하지 않고 방심하면 반드시 우리는 싸움에 나갈 수 없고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긴장하며 기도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영적 전투는 끝이 없기 때문에 성도는 인생의 매 순간마다 쉬지 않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다 듣고 아는 대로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숨 쉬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숨을 잠깐 하루 이틀 쉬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더구나 이 말세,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가는 이 시대에, 이 말세에 우리가 기도 없이는 하나님께로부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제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쉽게 짜증이 나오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기도하면 세상을 이길 능력이 생겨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바쁘다 할지라도 때로는 기도하기가 싫고 또 기도하는 것이 매우 힘이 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도의 줄을 잡고 기도에 더욱 매달려야 합니다. 골로새서에서 바울 사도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기도에 힘쓰고 기도 가운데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쉬지 않고 기도했던 사람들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 저는 다니엘의 기도의 삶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잘 아시죠? 다니엘은 바벨론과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 이 세 제국의 총리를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제국의 총리였다면 정말 아무리 옛날이라도 너무나 바빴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루 3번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합니다. 그가 그렇게 기도에 매달린 이유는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도저히 자신의 임무를 감당할 수 없었던 것을 너무나 깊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다니엘은 그 뒤에 나오는 에스겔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입니다. 이 다니엘은 에스겔보다 8년 앞서 잡혀갔습니다. 16살 어린 나이로 끌려간 것이죠. 그런데 그는 비록 포로였지만 바벨론의 최고의 직위까지 올라가서 바벨론뿐 아니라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 그리고 페르시아가 되었지만 그의 정치적 힘과 권력은 그대로 남아있었고 그 권력을 행사한 사람입니다. 다니엘서 6장에 보면 새로운 역사의 전환을 보여줍니다. 이 바벨론 제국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이 역사의 무대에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으로 이렇게 옮겨지게 됩니다. 메대 사람이었던 다리오가 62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이 다리오는 점령지 바벨론을 통치하기 위해서 120명의 그 지방 장관 고관을 세워서 전 제국을 통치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고관들을 관할할 총리로 다니엘을 포함해서 3명을 세웠습니다. 이 새롭게 세워진 출발하는 국가를 튼튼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부터 총리로 섬긴 자입니다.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사람과의 관계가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다니엘의 처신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그 자기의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다니엘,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 다니엘, 또 일을 잘하고 왕의 신임을 받는 다니엘을 함께 있던 동료들, 고위 관리들이 시기했습니다. 모든 지방 관리까지 다니엘을 무너뜨리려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약점을 찾았지만 약점을 찾을 수가 없었는데 다니엘 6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관련된 일이 아니면 우리가 다니엘에게서 고발할 거리를 찾을 수 없겠다. 그래서 그들은 다니엘을 고소하고자 했고 악법을 제정했습니다. 아마 율법에 관련된 것으로 했겠죠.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굉장히 신임했는데 이 신하들의 속임수죠, 꾀임에 넘어가서 그들 제안대로 다리오 왕이 30일 동안 기도를 중단하라는 금령을 내립니다. 그때는 다리오 왕만 다른 이방신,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기도할 수 없다, 그런 금령을 내렸습니다. 이 명령은 자기가 가진 종교 그것을 개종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또 느부갓네살 왕처럼 우상에게 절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도 아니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30일 동안만 기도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여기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임을 알았지만 그 말을, 그 법을, 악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6장 10절을 한 절만 우리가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명령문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또 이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어둔 다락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감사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도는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신앙의 부속품이 아닙니다. 액세서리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는 가장 기본적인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여러분, 숨을 쉬어도 되고 안 쉬어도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우리는 숨을 쉽니다. 잘 때에도 다 숨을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자기 사역을 내려놓고 떠날 때 자기 민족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명령했습니다.
기도는 호흡입니다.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기도는 반드시 감당해야 하는 사명입니다. 다니엘은 이 금령이 자기를 잡으려고 세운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 앞에서도 다니엘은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확정된 기도입니다. 환경이 기도를 막지 못했습니다. 권력도 이런 기도를 흔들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의 생활에는 기도가 영적인 규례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포로 생활을 이겨내는 비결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말씀 방금 읽은 대로 다니엘이 전에 행하던 대로, 이전대로 기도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인 교제가 중단이 없었다, 끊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어떤 장애물도 자신의 기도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이죠. 이는 다니엘의 삶이, 다니엘의 이 태도, 이 신앙이 변하는 세상 환경에 맞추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도 생활이 이 환경, 현실을 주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다니엘의 태도를 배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기도한다는 것은 여러분 그냥 때에 맞춰서 문제가 생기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에 맞춰서 기도가 왔다 갔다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변함없이 기도함으로 기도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고 모든 상황은 이 기도한 대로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직무와 세상 일을 주도했다는 겁니다. 하루 세 번씩 기도했다는 것은 오전 9시, 정오, 그리고 오후 3시에 기도했다는 것이죠. 다니엘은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는 것을 죽음의 위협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기도하는 것, 생명 이상으로 여긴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습니다. 이 말은 이 금령이 선포되기 이전에도 이전부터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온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쉬지 아니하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사자굴에도 살아나올 수 있었고 풀무불에서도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고 말세의 비밀에 대한 계시도 우리에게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이 항상이라는 자체는 여러분 명확한 말입니다. 다른 어떤 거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그날의 바쁜 일과가 시작되기 전이나 일을 끝내고 지친 때에 억지로 하는 의미 없는 의무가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 항상 기도해야 한다고 해서 일상생활의 의무를 소홀히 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기도해야 된다. 이 말뜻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서 결코 벗어나지 않는 것이고, 마음은, 우리의 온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교회는 활기찬 경건을 유지할 수 없고 복음을 전할 힘을 갖지 못합니다. 기도, 항상 쉼 없이 절박하고 뜨겁게 열렬한 기도 없이는 복음은 존속할 수 없고 싸울 수도 없고 승리할 수도 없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했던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명령했죠. 예수님도 우리에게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항상, 여기 심지어 밤에 잠을 잘 때에도 숨을 쉬는 것과 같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호흡을 하듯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도로 우리의 무너지는 기업을 일으킬 수도 있고, 기도로 기적을 체험받을 수 있고, 기도로 불치의 병이 치유될 수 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격이 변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사탄의 계획을 무력화시킬 수 있고, 사탄의 세력이 공격해와도 우리로 능히 견뎌내고 승리하게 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하는 것, 사단의 임무 중 가장 큰 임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도 못하게 하고 기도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려 할 때 온갖 잡생각과 잡념으로 우리를 분산시키고 모든 의심이 일어나게 합니다. 때로는 모든 것이 잘 되어서 기도할 필요가 없게 만듭니다. 때로는 너무나 바빠서 기도할 틈을 주지 못하게 합니다. 때로 삶이 순탄하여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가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사탄이 지독하게 기도를 방해할지라도 우리는 그 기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단이 어떻게 방해합니까? 기도하되 형식적인 기도만 하라는 겁니다. 시간만 채우고 그 자리에 있기만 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되 응답이 무슨 필요했냐? 기도하되 기다리지 말라고 말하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의심을 품게 만듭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한다고 뭐가 되느냐라고 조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너의 필요를 모르겠느냐? 다 아는데 뭘 또 아뢰느냐? 그렇게 회의를 가지게 합니다. 여러분, 기도 없는 곳에서는 사람만 일하지만 기도 있는 곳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능력을 받고 사탄은 기도하는 사람을 가장 무서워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영적 정쟁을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으로 기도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영적 전투에서 마지막까지 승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쉼 없이 규칙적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어려울 때, 문제가 있을 때 한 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잘 나갈 때도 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의 이 권면, 이 명령을 지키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전신갑주를 가져야 합니다. 다 입어야 하지만 모든 부분이 기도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저는 우리가 다 살아있는 기도를 하고 뜨거운 기도를 하고 쉬지 말고 감사함으로 항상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